점화식 10번째 시간이에요. 분수꼴로 주어진 점화식에서 여기 상수가 붙었을 때를 해볼게요. 이럴 때는 특성 방정식을 만드는데 an 플러스 1, an, an 이걸 전부 다 x라고 놔요. 그래서 요거의 근을 구해요. 자, 근이 서로 다른 실근 두 개 나올 수도 있고 중근 또는 허근 나올 수도 있죠. 자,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먼저 실근이 두 개 나올 때야. 이럴 때 이 식에서 양변에서 알파를 빼요. 그 다음에 얘를 통분하면 이렇게 식이 정리가 돼서 an 플러스 1 빼기 알파, an 빼기 알파 이렇게 똑같은 모양이 나오게 돼요. 또 베타를 한번 빼봐요. 그러면 요 식을 정리하면 똑같이 이렇게 베타가 나오는 이런 모양이 나오게 돼요. 그러면 이걸 나누기를 해요. 자, 위에 거 나누기 아래 거. 그러면 여기 똑같으니까 지워지겠죠? 그러면 남는 걸 정리해주면 이렇게 정리가 돼요. 그럼 여기 상수 정리해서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자, 이거에 이놈을 곱해서 다음 항이 나오죠. 여기는 an, an, 여긴 n 플러스 1, n 플러스 1. 그러면 이거의 다음 항이 이거죠. 그래서 얘가 등비수열이 돼요. 등비수열의 해법을 따라가면 되는 거야. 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있어요. 자, 특성 방정식을 만들면 요거죠. 요걸 x, x, x라고 했어요. 요거의 근을 구하면 요렇게 두 개 나와요. 자, 양변에서 1을 빼요. 그리고 얘를 통분해 주면 요렇게 똑같은 모양 나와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을 빼요. 그 다음에 얘를 정리해 주면 역시 똑같은 모양이 나오게 돼요. 이제 나누기를 하면 이렇게 해서 요거 지워지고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이게 플러스 2가 되고 마이너스 1 요렇고 우변은 요거 지워졌으니까 남은 게 5분의 2하고 이렇게 남죠. 그러면 요게 등비수열이죠. 그래서 요놈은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n-1승 이렇게 풀 수 있네요. A1이 2예요. 그럼 여기 2를 대입해서 이렇게 간단히 할 수 있죠. 자, 아직 안 끝났지? AN을 구해야 돼요. 자, 요거 넘어갈게요. 이렇게 있어요. 자, 우린 AN을 구하니까 얘를 잠시 K라고 놔요. 그 다음에 요게 건너가서 이렇게 정리가 되고 요거 전개해서 넘기고 AN 구할 수 있죠. 그 다음에 K 자리에 요놈을 다시 한번 대입하면 AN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이제 중근을 가질 때 해볼게요. 그러면 얘를 특성 방정식을 만들면 이렇게 돼서 얘를 넘기고 근을 구하면 이 하나밖에 안 나와요. 그럼 식도 하나밖에 안 나오겠지. 자, 양변에서 2를 빼요. 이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 또 하나의 식은 없어요. 중근이니까 식이 하나밖에 없죠. 자, 이 모양이 똑같은데 여기에서는 양변을 역수를 취해봐요. 자, 양변을 뒤집어요. 요걸 뒤집고 그리고 요걸 계산을 해요. 그러면 여기에 똑같은 모양이 나오게 됐죠. 이제 요놈 치환을 해주면 이거의 다음 항이 이거니까 얘는 이거에서 1을 빼서 다음 항 등차 수열이죠. 그래서 등차 수열의 일반항 첫째 항 플러스 n-1 공차 마이너스 1이죠. 그 다음에 a1이 3이니까 대입해서 이렇게 나오겠네. 우린 an을 원해요. 그럼 얘를 뒤집어야죠. 그럼 뒤집어요. 이제 2를 보내면 일반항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요걸 뒤집었을 때 이렇게 등차 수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복잡한 형태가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조금 전에 맨 처음에 했던 문제인데 요거 실근이 두 개 나올 거야. 요건데 우리는 하나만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양변에서 1을 빼면 이거죠. 얘를 통분하면 이거예요. 자, 마이너스 1을 대입해서 또 하나의 식을 만들지 말고 이거 하나만 가지고 해볼게요. 요 놈을 뒤집어요. 자, 뒤집으면은 이렇게 되고 요거 이렇게 되겠지. 이제 요 식을 정리해주면 이렇게 정리가 돼서 똑같은 모양이 나왔죠. 이제 요 놈을 large an으로 치환을 하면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요건 등차 수열이 아니죠. 이건 알파 구하는 점화식이죠. 자, 요거 A1 구할게요. 대문자 A1은 small a1 빼기 1분의 1. 여기 2니까 요거 2 대입해서 1이에요. 자, 요걸 구할게요. 넘어가요. 자, 여기에서 알파를 구하는 거죠. 자, 알파를 구해요. 마 3분의 1이에요. 그럼 양변에서 마 3분의 1을 빼서 정리하면 등비수열 나오죠. 그래서 an 더하기 3분의 1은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n-1승 나오죠. a1은 1, 1 대입해서 정리하면 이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요 3분의 1 넘어온 거야. large an이 이게 뭐였죠? 요거였죠. 우린 small an을 원해요. 이걸 뒤집어야 돼요. 그래서 얘를 통분할게요. 이렇게 돼요. 이제 양변을 뒤집을 거야. 요거 넘어갈게요. 이 상태에서 양변을 뒤집으면 an 빼기 1 구할 수 있네요. 이제 마이너스 1 넘어가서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우리 첫 번째 점화식 구할 때 이게 답이었었거든. 이거 계산해서 정리하면 요거하고 똑같은 모양이 나와요. 같은 모양이야. 이렇게 풀 수도 있어요. 자, 이제 허근 나올 때를 해볼게요. 특성 방정식을 만들어서 해를 구하면 이게 허근이 나와요. 이럴 때는 이게 반복 수열이 돼요. 몇 개 나열하다 보면 똑같은 모양이 나오게 돼요. 자, 한번 구해 볼게요. A2를 구해요. 여기 1, 1 대입해서 요거 대입하면 구할 수 있죠. 그 다음에 A3을 구해요. A2, A2에서 5분의 1을 대입하면 구할 수 있죠. 또 A4를 구하면 여기다 4분의 1 대입해주면 1 나와요. 첫째 항이 1인데 1 때문에 5분의 2가 나왔으니까 다시 1 나오면 또 한 번 계산하면 다섯 번째 항이 5분의 2가 돼서 이렇게 같은 게 반복이 되죠. 1 때문에 5분의 2, 그럼 여기도 1 때문에 5분의 2. 그래서 이거 세 개가 반복이 될 거예요. 자, 이거는 요 특성 방정식이 허근을 가져서 반복되는 게 아니라 이건 여러분들이 안 배우는 건데 행렬에서 요거를 n승에서 단위 행렬의 실수배가 될 때, 요럴 때 요것이 반복이 돼요. 요 놈은 요렇게 돼서 세 번을 곱하면 마이너스 2가 되기 때문에 얘는 세 번 만에 반복이 되는 거예요. 이게 특성 방정식이 실근을 가져도 반복될 수 있어요. 어쨌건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서 이게 허근을 가지면 아, 몇 개 나열하다 보면 똑같은 게 나오겠지 하고 꾹 참고선 나열을 해 나가는 거야. 그러다 보면 같은 게 나오게 돼요. 자, 이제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게 실근을 가질 때야. 요거의 근을 구하면 이렇게 실근을 갖게 돼요. 근데 이건 이제 좀 복잡한 근이죠. 이럴 때 한번 나열을 해봐요. 그러면 A2가 마이너스 9분의 2, A3이 다시 1 나와요. 이건 두 번 만에 반복이 돼요. 그래서 이게 계속 반복이 돼요. 이건 실근을 가져도 반복이 돼요. 왜냐하면 얘를 행렬로 쓰면 이걸 제곱을 하면 바로 15, 2가 나와서 두 번 만에 반복이 되는 거야. 행렬은 안 배우니까 그냥 허근 나오면 그냥 배열하다 보면 다시 똑같은 게 나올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배열하면 돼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